자, 그 전치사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그 전치사는 벌써 느끼시겠지만 뭐 여섯 번째가 문제가 아니고요. 뭐 10번째가 <laughs> 문제가 아니고 100번째가 문제가 아닙니다. 뭐 얼마나 해야 될지 저도 잘 예측이 안 되며 뭐 좀 농담을 한번 해볼까요? 지구가 먼저 멸망할지 우리가 전치사에 대한 설명을 먼저 끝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말과 영어를 다르게 만드는, 그 정도로 어떤 외국인이라고 하더라도 영어를 제대로 사용하기에 힘들어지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전치사이지요. 거의 뭐 지멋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그래도 좀 짤막하게 너무 어려운 것만 할 수는 없으니까 되게 간단해요. Above하고 beyond 두 개예요. 물론 이 두 개가 실제로 물리적으로 얘가 얘 위에 있잖아요. 그러면 얘를 얘 위에 있다고 할 때 this is above this 이렇게 쓰는 거고, 그냥 바로 위가 아니고요. 굉장히 멀리 있으면 this is beyond that 거꾸로 되네요. That is beyond this 이렇게 쓸 수 있긴 하지만 지금 거기는 관심이 별로 없고 그런 거는 여러분이 충분히 스스로 하실 수 있고, 그걸 비유적으로 썼을 때 어떻게 되느냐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주로 above는 높다, 낮다에 쓰이는 말입니다. 높다, 낮다. 그러니까 he's above me. 그럼 무슨 말이냐면 걔가 내 상관인 거죠. 그러니까 걔가 나의 더 위에 있는 거죠. superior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보나마나 직급이 높다, 직급이 superior하다, 혹은 나보다 더 먼저 들어와서 나보다는 위에 있는 사람이다, senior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뭐 간단하죠. Beyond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뭐뭐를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destiny is not beyond one's command. 그러면은 사실은 뭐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특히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죠. 그 만든 회사는 싫지만, 만드는 회사의 정치적인 성향은 싫지만, 근데 뭐 잘 만들어요. 디즈니가 만든 겁니다. 자, 그러면 destiny는 어떤 사람의 통제할 수 있는 능력에 밖에 있는 것은 아니다. 다시 말하면 destiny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다. 라는 굉장히 재밌는, 그리고 참 그 생각을 뻔히 아는 건데 만화 영화에 이런 말이 나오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만화 영화 제목은 뭐냐고요? Brave예요. Brave.
정확한 제목은 제가 잘 모르겠고 그 파일에 Brave라고 써 있었어요. 우리나라 제목도 제가 잘 뭔지 모르죠. 화살 잘 쏘는 소녀 꼬마 아가씨 나오는 건데요. 그 만화 영화의 그 애니메이션의 마지막 부분의 대사 일부를 제가 살짝 바꾼 겁니다. Destiny is not beyond one's command. 그러니까 이건 뭐라고요? 상급자다, 하급자다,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이럴 때를 강조하는 거고, 이거는 할 수 있다, 없다를 강조하는 겁니다. 뒤에 주로 사람이 나오고, 뒤에 주로 어떤 현상이나 상황이 나오지만, 초점은 이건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높다, 낮다이고, 이거는 할 수 있다, 없다이기 때문에 반드시 above 뒤에는 사람이 나와야 되고, beyond 다음에는 상황이나 어떤 일이 상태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그렇진 않습니다. 예를 들면 얘기에다가 한번 해볼까요? 나는 그거 위에 있어. 근데 그 현상이 있어요. 근데 나는 그런 거 안 한다 이런 얘기죠. 할 수 없다가 아니고 나는 그런 거 안 해. 나는 아무리 굶어 죽으려고 하더라도 나는 절대로 큰 일을 할 수 없어. 할 수 없다는 느낌이 약간 있긴 있겠네요. 근데 나는 그런 안 해 라는 얘기지 내 능력이 모자라다 그런 것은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예를 볼까요? I'm above robbing a bank. I'm above robbing a bank. Robbing a bank가 설마 들리셨겠죠. 그렇지만 나는 어떤 경우에도 은행 따위를 털 수는, 은행 따위가 아니고 은행 등을 털 수는 없다. 나는 그렇게 살지 않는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무장강도로 들어가가지고 할 수 있냐 없느냐 그 얘기가 아니고요. 이거는 나는 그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beyond는 실제로 능력이 부족하거나 떨어지는 걸 가리키는 말이고, 이건 그거보다 나는 더 위에 있는 사람이다. 그건 나한테 맞지 않는다. 다른 걸 강조하는 말입니다. 차이점 아시겠죠? 그래서 beyond에 많이 쓰는 말은 이렇게 understanding, comprehension, 그 다음에 one's capabilities. 자, 조심하실 건 뭐냐면 여기서 참 이게 설명하기 되게 까다로운데요. 일반적인 추상명사 그냥 쓰는 경우가 참 많은데 어떤 추상적 개념들은 습관적으로 앞에다가 possessive를 수격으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that's beyond understanding 이라고 해도 되고 that's beyond my understanding 이라고 해도 되지만 that's beyond capabilities 이건 곤란하다 그 얘기입니다. That's beyond his capabilities. That's beyond our capabilities. That's beyond somebody's capabilities. 여기선 이렇게 소유격이 possessive가 possessive 소유격이 있어야 됩니다. 칠판에 쓰지 않을 거는 말하지 말라고 제가 부탁을 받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소유격, 소유격, possessive. 다시 한번요. Above는 뭐라고요? 그쵸? 나는 그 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보다 위에 있거나 어떤 일보다 위에 있거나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혹은 나한테 더 위에 있어요. 나는 더 높이 있어요. 이거는 못하겠다. I'm not capable. 그런 얘기입니다. I'm not able to do that. I couldn't do that. I cannot do that. 그런 얘기죠. 이렇게 두 개 다릅니다.
간단하지만 바꿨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니까 못하겠다 할 때는 beyond가 쓰는 거고, 나는 그보다 높아, 안 하겠다, 혹은 높다, 그럴 때는 above가 쓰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주로 뒤에는 above 뒤에는 사람이 많이 쓰이고 beyond 다음에는 어떤 현상이나 상황이 주로 나오긴 하지만 반드시 그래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얘기죠. 말도 잘 안 나오네. 자, 그러면 전치사 몇 번까지 할지 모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또 지난번에 전치사가 왜 4, 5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거기 잘못해서 3, 4로 돼 있었어요. 그 전에 찍은 거를 하도 오래전에 찍어가지고 제가 좀 혼동했어요. 또 사고도 나오고 그래서 혼동도 잘합니다, 요즘에는. 어쨌든 그래서 그 전에 이렇게 위에 엎어 써놨었죠. 덮어 써놨었죠. 그렇죠? 약간 전치사 넘버링이 번호가 잘못되어 있어서 좀 죄송합니다. 4는 5였고 3은 4였었죠. 그래서 오늘은 6번이 맞습니다. 여기까지가 전치사 여섯 번째 시간이었습니다.